자고로 피부 미인이 되는 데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. 피부 미인의 공식 궁금하신가요? 첫 번째 조건은 보습. 보습 플러스 보습은 윤광 피부지 않겠습니까? 두 번째는 성분입니다. 아니, 어떻게 만들었는지 백 퍼센트 전성분을 공개하지 못하겠다면 우리는 대체 뭘 믿고 쓰라는 겁니까? 피부에 유해한 파라벤, 알코올, 인공색소, 탈크, 벤조페논, 미네랄 오일 등이 전혀 없는 착한 레시피. 반면 아르간 오일, 올리브 오일, 마카다미아씨 오일 등 피부에 좋은 영양들만 듬뿍듬뿍 천연 성분으로 듬뿍 담았습니다. <laughs> 세 번째 조건, 바로 광채 커버입니다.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서 피부 컨디션을 최고로 만들어주니까 베이스 제품과 함께 사용하시면 자연스러운 광채 커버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저렇게 말이죠. 피부미인 공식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. 기억하세요. 삼백육십오 일 더하기 글로우 밤은 피부미인입니다.
우먼스톡!